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부터 이제 사회성 교육과 어, 배변 훈련을 하려고 온 우리 포메라니안 아기예요. 지금 삼 개월 됐는데 아주 털이, 이게 몸이 큰 게 아니라 이게 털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엄청 커 보이죠. 네, 꼬리랑 이게 몸, 이 옷을 정말 예쁘게 잘 입었어요. 전 처음에 이, 이 아이가 팬더인 줄 알았어요. 너무 너무 화려하죠? 예쁘죠? Black and white. 너무 귀엽고 예뻐요. 얼굴이 까마니까 얼굴이 잘 안 보여요. 가까이. <laughs> 제가 어제 저녁에 데려가가지고요. 하룻밤 재웠는데 밤에 잠도 낑낑대지 않고 정말 잘 잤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제가 세팅해 놓은 배변 패드에다가 똥하고 오줌도 아주 예쁘게 잘 쌌어요. 그래서 이, 오늘부터 이제 이 아이는 삼 개월이 됐기 때문에 이제 울타리를 가둬놓고 교육은 안 해요. 이제 잠깐 잠깐 가둬놓고 문을 계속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우리 아이가 배변판 찾아 들어가는 그런 훈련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어, 간식 주면서 앉아 기다려 정도 훈련을 할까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정에서 다른 강아지들이랑 이렇게 어울리면서 우리 아이가 강아지한테 앞에서 쫄보가 안 되도록 이렇게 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게 지켜봐 주세요. 우리, 우리, 아, 아직 이름을 안 줘가지고, 아, 이름, 혹시 이름 지어주실 분 댓글로 달아주세요. 네, 저, 나, 저는 매번 아이들 이름을 정말 몇 마리씩 짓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주 바닥이 났어요. <laughs> 캐릭터가 분명하기 때문에. 네. 야, 인사해. 안녕. 자, 이거 가지고 놀자. 아이, 잘하네. 아이, 잘하네. 여기 있지. 장난감. 장난감. 아이, 잘하네. 장난감. 오, 공주. 여기. 아가도 하자. 이리 와. 아가, 이리 와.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여기. 오. 자, 자, 우리 애기도 해봐. 응? 응? 애기도 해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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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누가 빠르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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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디 갔어, 애기? 애기 여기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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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어디 있어? 와, 이리 와. 아기 어디 갔어?